자, 여러분들 유하 우레입니다. 자, 드디어 제작의 시간이 왔습니다, 형님들. 사야의 바람 방금 제작이 떴고 이제 뽑으려고 하는데요. 제발 쉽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드라코닉 레더부츠랑 사야의 바람이 있는데 사야의 바람을 뽑을 생각입니다. 이속 5%가 붙어있고요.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형님들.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브금 깔고 갑니다. 저번에도 브금이 힘을 줬거든요. 제발. 한 번 도전하는데 180만원입니다. 지금 7번을 도전할 수 있고요. 10% 확률로 나옵니다. 택진이 형 정말 주시면 진짜 요즘도 절하고 있습니다. 절할게요, 택진이 형님. 부탁드립니다. 갑니다. 가자! 사이바라 come on! 3, 2, 1, 제발! 아빠! 이거야! 형님! 제가 이번에도 해냈습니다! Yes! Come on! 미쳤어! 감사합니다. 형님 지렸습니다. 야, 전비 10번 도전 가능해. 본정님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형님 별풍 안 주셔도 됩니다. 이미 마음이 풍족해졌기 때문에 안 주셔도 됩니다. 형님 진심 축하드립니다. 다행입니다, 형님. 나이스! 나이스! 형님 이게 나머지는 어떻게 할 거예요, 형님? 혹시 도전하십니까? 계산 한번 해볼게요. 10번 도전하는데 39만 2천 다이아예요. 한 번 도전하는데 한 4만 다이아 꼴이네요. 예. 근데 여러분들 10번 도전해도 5% 확률로 나와. 얘가 10%가 아니야, 5%야. 확률이 5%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진짜 5%면 존나 안 떠. 만약에 한 장이라도 떠주면 이득이야. 왜냐면 전비가 한 4, 50만 하니까 확률상 그치 20번 도전해야지 하나 나오지. 자, 그럼 전비 한번 형님들 5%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10번 한 번입니까? 방금처럼 2, 1, 2, 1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형님들? 10개 한 번이요? 저는 형님의 선택 따르겠습니다. 10번 한 번에 해가지고 형님들 진짜 개대박 터졌으면 좋겠다. 진짜로. 할 거면 한 방에 돌리자고요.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설 제작 레시피 10개 한 번에 도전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정말 크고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형님들. 확률은 5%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전비업을 다같이 도배 부탁드리겠습니다. 브금 깔고 갑니다. 힘을 줘! 갑니다! 전비업! 택진이 형님 부탁드립니다. 전비업 제발! 욕심 안 부려. 진짜 3개만
이 뭔 개소리야!
갑니다. 여러분 빠꾸 없습니다. 제발 전비야! 가자! 제발! 전비야! 나 몰라. 3, 2, 1, 제발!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아 진짜 진짜 극장골 한 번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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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NC 망했으면 좋겠네요. 진심. 부춘 잘 쓰겠습니다.